최근 뉴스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을 눌러서 최신 비디오를 시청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룹 위너의 멤버이자 현재 각종 예능에서 활약하고 있는 래퍼 송민호의 여동생 송단아가 인스타그램에 레깅스를 입고 탄탄한 허벅지와 애플힙을 자랑하는 근황을 올려 누리꾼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이에 송단아의 과거 UFO 시절 걸그룹 활동과 최근 사내연애라는 직장 로맨스 리얼리티 프로그램에 출연한 것도 함께 재조명되며 그녀의 행보가 뜨거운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지난 12일 송단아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미국 라에서 노란색 레깅스를 입고 조깅하는 모습의 사진을 올렸는데 레깅스를 입고 드러나는 탄탄한 하체 라인과 애플힙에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또 다른 사진에서는 그녀가 라스베이거스 모처의 라운지에 앉아 핫팬츠에 부츠를 신고 일상을 즐기는 모습이 보였는데 역시나 얼핏 봐도 탄탄한 허벅지를 선보였다. 이에 누리꾼들은 남매가 둘 다 5월하네, 얼굴 예쁨, 몸매 완벽, 오빠 송민호. 끝, 딱 봐도 운동 많이 한 게 보인다 등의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송민호와 송단아는 연년생 남매로 송민호의 팬들에게는 이미 유명할 정도로 오빠 송민호를 잘 따르고 과거 방송된 엠넷 서바이벌 후 이즈 넥스트 윈에서 송민호를 응원하는 모습이 전파되어 한 차례 화제가 된 바 있다. 지난 8월 2일에 mbc 예능 프로그램 호정메이트에서 송민호는 자신의 여동생의 송단아에 대해 동생이 자신의 잔소리를 엄청 좋아한다며 혹시 내 팬인가 싶다 라고 언급하면서 시청자들의 관심을 사로잡았다. 이날 송민호는 동생과의 일화로 동생과 고민 상담도 많이 해준다며 심지어 내가 하루 고민 상담해주면 엄마가 이 어제 다나가 엄청 좋아하면서 오빠랑 이야기했다고 한다 라고 전해 끈끈한 남매애를 자랑했다. 한편 송민호는 과거 mbc 예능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하여 이웃집에 엄마와 여동생이 함께 거주한다는 사실을 밝혀 많은 주목을 받았으나 현재는 서울 마포 한강 밤섬자이 아파트로 이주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송단아는 현재 방영되고 있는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 사내연애에 출연하며 2화 냉장고 간식 데이트 신청에서 0표를 받거나 5화 신입사원들의 커플 화보 촬영에서 장현수와 함께 아찔한 스킨십을 한 채 촬영하여 눈길을 끌었다. 송단아가 출연하는 사내연애는 현재 6화까지 방영됐으며 금요일 오후 8시 쿠팡플레이에서 확인할 수 있다. 한편 이 걸그룹 출신인 그녀의 미모도 화제이다. 송단아는 지난 2011년 이 걸그룹 UFO 멤버로 데뷔하여 각종 음악방송 무대에 오르며 바운스라는 SF 분위기의 곡으로 활동한 전적이 있다.
그러나 멤버 탈퇴와 교체 소식만 전해지며 2012년 이후부터는 별다른 활동 없이 업데이트가 멈춘 상태로 간혹 송단아가 방송에서 언급될 때도 걸그룹 출신 인플루언서라는 소갯말이 전해진다. 송민호는 YG엔터테인먼트 소속의 4인조 보이그룹 WINNER의 멤버이자 아이돌 멤버 중 최상위 실력을 가진 유명 래퍼로 1993년 3월 30일생, 올해 나이 30세이다. 2021년까지 나현석 PD의 예능 프로그램 유신서유기에 출연하며 동창인 피오와의 유쾌한 케미를 뽐냈다. 현재는 지난 11일에 새로 방송하는 mbc 예능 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에 출연하며 기안 84의 이시언, 장도연 등 나 혼자 산다 출연진들과 색다른 조합으로 방송하고 있다. 한편 평소 그림을 잘 그려 송화백으로 불려 전시회까지 연다는 송민호는 오는 12월 16일에 모넘이라는 작가명으로 생애 첫 개인전을 개최한다는 근황이 알려졌다. 그는 최근 영국 런던 사치갤러리에서 전시를 성공적으로 마치며 프랑스, 독일 등 세계 미술 무대에서도 러브콜을 받는 중이다. 그의 작품 중에서는 치열하게 살아온 자신의 모습을 투영한 기린 시리즈가 가장 유명하다.